지금 우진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슈팅이 나오는 중이라서 호가창이 널뛰는데 좀 보수적으로 한번 타점을 잡아 볼게요. 자, 한 타점 이제 체결이 되었고요. 지금 2천만원 비중이죠. 제가 평소에 타점 잡는 거에 비하면 지금 두 배로 들어간 거죠. 일단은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요. 눌리게 되면 더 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 늘 보여드렸다시피 항상 저는 눌리면 더 사는 거죠. 그게 마음이 편해요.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것도 싫고요. <laughs> 눌렸을 때 잡는 것보다 뭐 수익이라든지 뭐 손절의 폭이 좀 차이가 있겠지만, 자, 일단은 조금 더 올라갔네요. 근데 매물이 있어서 한 번에 돌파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자, 걸어놓은 물량들이 어이구 체결이 되고 있네요. 추가적으로 더 받쳐놓은 상황인데 체결이 되고 있고, 저는 오늘 이 종목에 좀 작정하고 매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최소로 잡더라도 10,350원, 10,300원, 10,350원 이 정도 보고 있는데 가줄지 모르겠어요. 10,000원 round figure 자리라서 공방이 치열할 겁니다. 일단은 뚫어놨고 제대로 안착을 해서 가야 되겠죠. 주봉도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뭐 갔으면 좋겠는데 갈지는 모르겠어요. 자, 제 현재 계좌 <laughs> 상태예요. 지금 저 모양이죠. 오늘 오전에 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슈팅이 나오고 있고 지켜볼게요. 일단 절반 팔았습니다. 이거 일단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수익권이긴 하지만 지금 계속 뚫어줄 듯 뚫어줄 듯 하면서 지금 막히고 있는데, 나머지 물량으로 제가 목표하는 가격을 가는지 못 가는지 한번 지켜보려고 해요. 내 계좌가 지금 뭐 이 앞전에 매매에서 손실이다 하더라도 그 금액을 커버하기 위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지 않은 채 무리하게 들고 있는 거는 정말 무모한 거죠. 일단은 단기적으로 아니라는 판단이 든다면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1분봉도 3분봉 팔고 나서, 자, 이렇게 물량 들어오죠. 팔고 나서 호가를 유심히 봤는데 저런 물량들이 중간중간 계속 들어왔어요. 그리고 받치기가 계속 꾸준하게 허매수가 아닌 것 같고 받치기가 지금 꾸준하게 잘 지켜지고 있고, 이거는 제가 봤을 적에는 세력들이 개미 보고 물량 내놓으라는 신호인 것 같아요. 빨리 팔아라고. 주가 방어가 전고점 부근인데도 불구하고 주가 방어가 계속해서 꾸준히 잘 되고 있어요. 아까 전에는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봤던 건데, 자, 큰 물량이 또 계속 떨어지는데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10,000원은 무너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크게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무너뜨리려면은 세력들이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지 않을 거예요. 일단 저는 수렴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큰 힘을 쏟기 위해서 수렴되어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이제 기다림에 지친 개미들은 물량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어디까지나 저만의 피셜이지만 <laughs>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보기보다 탄탄하다.
깨지나? 자, round figure가 깨지면 누군가는 손절을 합니다. 뭐 익절을 하든 지켜보던 사람들 던지는 게 그게 심리입니다. 심리. 또는 지지 저항이 중요한 구간들을 순간적으로 깨버리는 흐름. 물려있는 사람은 버티기 어렵죠. 억지로 버틴다 하더라도 극도의 불안감을 느끼죠. 중요한 자리가 깨졌으니까. 여기에서 뭐 크게 더 무너지지 않으면 일단 최대한 들고 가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 흐름은 예상을 했어요. 세력들은 개미들의 심리를 잘 알기 때문에 저런 중요한 구간들을 보란듯이 깨버리죠. 5분 봉도 괜찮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흐름이 턴에서 저는 지금 흐름이 지금 뭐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꺾여, 단기 분봉에서는 상승 추세가 꺾인 것 같아도 아직 꺾인 건 아니다라고 저는 보여요. 큰 그림에선 뭐 오늘 못 갈 수도 있겠죠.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 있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보다는 조금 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호가창 보세요. 지금도 무거운 게 아니에요. 이게 저 쌓인 물량이 얼만지를 한번 보세요. 금액으로. 과연 3분봉 기준에서 저게 많은 물량인지. 결코 많은 게 아니죠. 아, 지금 5분봉이네. <laughs> 5분봉도 그렇고 3분봉도 마찬가지죠. 일단 단기 분봉 1, 3, 5분봉으로 봤을 때 거래가 터지면 얼마나 터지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지금 물량 많은 게 아니죠. Round figure는 지루할 수밖에 없어요. 만원대는.
오전에 크게 슈팅 나오고 바닥을 잡고 조정해서 바닥을 잡고 올린 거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뭐 계산상으로 봐도 10,350원 내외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round figure 자리라서 좀 솔직히 좀 불안한 감은 있죠. 그래서 절반을 팔았던 거고요. 이런 게 대응이죠. 1분봉에서도 야, 이건 잘하면 상한가도 가겠는데. 그 상한 차트로 상한가 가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 각 분봉마다 보는 법이 있는데 이것도 거의 상한가 가는 패턴 중에 하나 정도로 보이고, 뭐 저는 뭐 딱히 뉴스 재료는 별로 그렇게 중요시 여기지 않아서 어차피 주식이 100%는 없으니 내가 자신 있는 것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말하는 <laughs> 저도 참 어이없게 오전에 160만원짜리 손절이 있었는데 마이너스 괜찮습니다. 참 1분봉은 꼭 상한가 가는 패턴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요.
우와, 또 물량 한번 쏟기는데 여기서 더 크게 빠지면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세력들도 갈 마음이 있다면 여기서 더 빼면 안 되죠. 지금 나오는 매도 물량들 개미들 물량 같은데 지금 아직 던져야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아직 충분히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5분 봉에서도 흐름이 지금 아직은 버텨도 되는 구간 아닌가. 화장실 갔다 오는 사이에 한 30분 참았거든요. 화장실 갔다 오는 사이에 이렇게 결국 슈팅이 나오네요. 일단 정리를 하고 나머지 물량 또 하나 걸어보고, 일단 상한가는 모르겠고 제가 목표한 대로만 그렇게 정리를 할게요. 지수도 안 좋은데 상한가 노리는 거는 욕심이겠죠. 그냥 그런 만큼만 먹자. 아유. 상한가 먹고 뭐 다음날 뭐 갭 상승도 먹고 이러면 좋겠죠. 지수 안 좋을 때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 보면 뭐 항상 그런 건 아닌데 갭 하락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지수가 안 좋으면. 물론 그게 이 종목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아니 재료도 괜찮았는데 다음날 갭 하락이 나왔다가 근데 다시 또 거기서 개미 털고 뭐 10% 이상, 20% 이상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죠. 저는 그런 게 싫은 거예요. 자, 다 체결이 되었고요. 참 힘드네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자, 오늘 아까 마이너스 160만원에서 20만원 조금 넘겼네요. 힘듭니다. 참 이렇게 주식으로 돈 벌기가 힘들어요. 물론 오전에 하지 말아야 될 종목들을 두 개나 건드리는 바람에 그래서 손절이 저렇게 크게 나왔던 금액이 퍼센티지로 보면 크진 않은데 금액이 좀 크게 나왔고요.
오후에는 내가 자신 있는 매매가 아니면 하지 말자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다짐을 했었고요. 그렇게 원칙을 지키니까 이렇게 또 좋은 수익이 나왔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